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기억해 주셔야 될 것은 플립플롭은 뭐라고? 한 비트 기억 소자다. 두 번째 보시게 되면 현 상태 값을 유지합니다. 이게 기억되는 거예요. 세 번째, 출력 값은 두 라인인데요. 반드시 보수 관계가 형성되어 있어야 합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동기식, 비동기식이라는 말의 동기는 clock pulse라는 녀석을 가집니다. 이 clock pulse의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 작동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거 필요 없이 순차적으로 발생되어진 신호를 그냥 언제라도 받아들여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은 비동기형이고요. 우리는 clock pulse형으로만 일단 먼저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밑에 보시게 되면은 플립플롭은 8개 묶으면 8비트 레지스터다. 이하가 구성의 기본 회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그 다음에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소용량의 저장 매체에 쓴다. 휘발성이다. 이런 말들이 쭉 나와 있는 말들은 요만큼 읽어봐 두시면 되고요. 437페이지에 나와 있는 기본 플립플롭 요 내용은 안 읽을 겁니다. 요게 우리가 하면 여러분들 더 헷갈릴 거고요. 우리가 바로 필요한 거는 다음 페이지입니다. 자, 시험 문제 유형으로는 다음 페이지를 볼 겁니다. 자, 이 아이도 시험 문제에 독하게 나오면 정말 문제가 쉽지 않습니다. 이걸 이해를 해야만 풀 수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일단 기본을 먼저 봐두도록 하십시다. 순서 논리 회로는 일단 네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자, 그 첫 번째가 RS 플립플롭이라고도 하는데 SR 플립플롭으로 외우면은 조금 더 문제 풀기가 용이하실 겁니다. 그래서 SR 플립플롭입니다. 입력이 몇 개입니까? 두 개가 되어진다. 그죠? 자, 이 아이를 가지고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다음 상태값을 예상하는 겁니다. 이게 QT가 현 상태라고 본다면 T 플러스 1이니까 다음 상태값이라고 이해하면 되는 거죠. 자, SR에 이 두 개 변수니까 경우가 몇 개가 생기겠나? 네 가지가 생기겠지. 그래서 두 개 다 0 들어오면 있잖아. 네가 SR 값에 지금 현재 상태값이 기억돼 있을 거란 얘기예요. 한 비트가. 이게 0일 수도 있고 1일 수도 있잖아. 그지? 근데 여기서 SR 플립플롭 같은 경우에 S와 R이 들어오는데 S가 만약에 0이고 R도 0이 들어오면 다음 상태값은 뭐라고? 현재 상태값 그대로 유지해주란 뜻이에요. 이 말 이해됩니까? 현 상태값 유지해줘. 그러니까 다음 상태값에 0을 가지고 있었으면 다음 상태값도 뭐일 거란 말입니까? 0이고 현재 상태값이 1이었다면 다음 상태값도 1일 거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하겠죠? 이걸 여기서는 불변이라는 말을 쓰는데 현 상태값 유지하겠다는 뜻입니다. 이해하시겠죠? 0일 수도 있고 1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는 뭐라고? 현 상태값 유지해 가세요. 이 뜻이라.
두 번째, 만약에 0이 들어오고 1 들어온다면, 1 들어오고 0 들어온다면 되겠습니까? 이거는 어떻게 읽느냐면 S값 따라서 넣어주세요. 뭐라고? 0 되고 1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무슨 값을 가지고 있든 간에 다음 상태 값은 이때는 뭐라고? 0 되고요. 이때는 뭐 된다고? 1 됩니다. 이걸 우리가 뭐라고 읽느냐면은 리셋 상태라고 읽고요. 이 말 이게 이해되겠지? 리셋 상태라고 읽습니다. 됐습니까? 이 아이는 뭐라고 읽는다고? 세트 상태라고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겠죠? 이게 문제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1, 0 들어오면은 세트 리셋으로 표현할 수도 있거든요. 이해하겠죠? 그래서 이 말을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둘 다 1, 1이 들어오면 우찌 되는데 라고 물었다는 얘기예요. 1, 1 두 개 다 들어오면 이 아이는 다음 상태값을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상태를 우리가 뭐라 불능 뭐 이런 식의 표현을 하거든요. 안 된다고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이거는 뭐라고 결정할 수 있는 값이 아니기 때문에 이 상태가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